안녕하세요. 분양의 숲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청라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건데요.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시면 전문가와 제가 직접 회사 보유분과 로얄 호실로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좋은 호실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 간단하게 다섯 가지 키포인트로 요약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우건설에서 시공하는 일 군 브랜드 푸르지오입니다. 고급 자재를 사용하고 구조를 넓게 잘 빼기로 유명하고요. 트렌드를 반영한 감각적인 인테리어로 이목을 사로잡습니다. 때문에 유상 옵션 없이 기본으로만 하셔도 최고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내 집 앞마당에 스타필드가 있다. 그뿐만이 아니라 세계 최초 돔구장과 함께 대한민국 최대 규모로 건설이 됩니다. 돔구장에서는 야구 경기뿐만 아니라 케이팝 공연과 해외 유명 아티스트들이 앞으로 이곳에서 공연을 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야구 팬분들과 아이돌, 슈퍼스타들을 좋아하시는 팬들은 전국적으로 모두 이곳으로 모이게 되겠죠. 스타필드는 명품관부터 시작해서 백화점식으로 보다 고급스럽게 운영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대한민국 병원 브랜드 일 위 아산병원이 팔만 평 규모로 이천이십구 년 건설됩니다. 카이스트와 하버드대 연구소가 의료복합단지 안에 입주 예정입니다. 여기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는데요. 아산병원은 임상 분야별 최고 병원 평가 순위에서 내분비, 비뇨기, 소화기, 암, 신경 등 다섯 개 분야가 세계 십 위권에 오르며 한국 의료기술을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이런 대단한 병원이 내 집 앞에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너무 든든하겠죠? 네 번째, 칠 호선, 구 호선 공항철도까지 트리플 초역세권이다. 요즘 트리플 역세권도 많이 생기고 있지만 칠 호선과 구 호선의 의미는 다릅니다. 바로 서울 강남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칠 호선, 구 호선 공항철도뿐만 아니라 서울 지하철 이 호선과 지티엑스 D노선까지 심의 통과 진행 예정 중입니다. 다섯 번째, 하나금융타운이 이천이십오 년 완공됩니다. 이미 일 단계, 이 단계는 진행이 되었고요. 이십오 년 헤드쿼터만 완공이 된다면 약 육천 명 이상의 임직원이 근무를 할 예정이며 연간 인재개발원 교육 인원만 약 십만 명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장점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끝내기가 아쉬운데요. 청라 코스트코가 지난 팔월에 오픈하였습니다. 대한민국 최대 규모가 아니라 아시아 최대 규모로 아침부터 저녁 늦은 시간까지 사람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다시피 입지 환경은 정말 최고입니다. 층수에 따라서 조망권 또한 압도적이고요. 높은 층으로 갈수록 파노라마 뷰가 펼쳐집니다. 베어즈베스트 청라 골프장 또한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베어즈베스트가 페어웨이 관리 잘하는 명문 골프장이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국내 메이저급 대회가 매년 여러 차례 열리고 있고요. 영구적인 골프장 녹지 조망권이 내 집 앞에 펼쳐집니다. 특히 녹지 조망권은 부동산 프리미엄 붙는 일 순위 조건입니다. 서해바다뷰, 스타필드뷰, 아라뱃길뷰 등 조망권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습니다. 완벽합니다. 청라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 간단하게 요약과 계약 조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완공 예정, 이십팔 년 일월 입주 예정입니다. 스타필드와 아산병원 효과를 받으며 오픈될 예정이고요. 사십구 층 초고층 높이의 오백이십이 세대 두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무려 일 점 구 대입니다. 각 세대별 창고를 제공하고요. 커뮤니티 시설 또한 완벽합니다. 기본적으로 최고급 골프장, 피트니스, 독서실, 그리고 조식 서비스가 운영될 예정인데요. 씨제이 또는 풀무원에서 캐터링 서비스가 아닌 직접 조리해서 제공하는 조식 서비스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유니트는 오셔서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상 옵션을 제외한 기본 옵션이 모두 최고급입니다. 기본으로만 가져가셔도 최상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약 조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중도금 전액 무이자, 발코니 비용 없습니다. 주택수 미포함, 청약통장 필요 없습니다. 일천만 원으로 계약서 발행이 가능합니다. 계약금 오 퍼센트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기에 저희 스타셀라 분양가는 칠억 원대부터 십삼억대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 고객님께서 십억대로 계약을 진행하신다면 오 퍼센트 프로모션, 즉 입주하시기 전까지 들어가시는 금액은 약 오천만 원대입니다. 그 외로 입주 때까지 추가로 들어가시는 돈은 없습니다. 그리고 전매는 완공이 되기 전에 계약을 하고 부동산 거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입주하시기 전에 매매 거래를 통해 수익을 거두실 수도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입지가 좋은 곳은 눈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프리미엄이 일부 층은 벌써 붙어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이 있듯 백 번 듣는 것보다 실제로 한번 보고 직접 경험을 해보셔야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연락을 주시면 그 누구도 안내할 수 없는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로얄 호실로 직접 안내 도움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